오늘 말씀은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날 구원하신 주 감사라는 말씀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주 곡성에 있는 소망의 언덕 호남신학대학교 영성수련원으로 되어 있는 그 기도원에 다녀왔습니다. 그건 아주 조용하고 가끔씩 바람소리, 새소리만 들리는 아주 조용한 곳입니다. 그곳에 기도를 하면서 제가 10가지 감사를 적었습니다. 많이 적은 것도 아니고 그냥 간단히 적었습니다. 새벽에 스르르 일어나서 감사합니다. 밖에 나가니 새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나를 보고 강아지가 반겨주니 감사합니다. 산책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말씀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생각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전화할 수 있는 아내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돌아갈 수 있는 집과 교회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배려해주는 원장 사모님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제가 금식한다고 다음날 호박죽을 한 다라이를 해주셨는데요. 와, 거기 기도하는 분들이 다 나가고 다음날 3명밖에 없는데 손이 얼마나 크신지. 제가 호박죽 사진 올려드렸는데 위에 안 보여주시나요? 없어요? 아, 예, 예. 저게 큰 국자인데 이만큼을 써주신 거예요. 저걸 어떻게 담으면 컵이 요만해 보이잖아요. 3명밖에 다음날 없는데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저밖에 없는데 이만큼을 해주신 거예요. 예, 얼마나 감사한지. 근데 제가 열 감사를 쓰고 다시 읽어보니 모두 이미 누리고 있는 작은 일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호박죽 빼고. 예. 제가 감사는 큰 사건이 아니라 다시 돌아보는 이 작은 기억에서부터 싹이 튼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올해 여러분 뒤돌아보면서 기억을 하시면 어떤 것이 여러분에게 감사하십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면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추수감사절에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의 기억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감사의 이유, 또 감사의 기초가 무엇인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기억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도 감사의 꽃이 활짝 피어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애굽의 가장 비극적인 순간을 보았습니다. 9가지 재앙 이후 이제 10번째 재앙이 애굽에 내렸죠. 이집트에 있는 모든 맏아들이 다 죽었고 첫 번째 난 가축들도 다 죽었습니다. 성경은 집집마다 죽임을 당하지 않은 집이 하나도 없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근데 이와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문지방과 문설주와 인방에 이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자손의 집들은 모두 다 살았죠. 즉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그날 밤은 죽음의 밤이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밤, 그 밤은 구원의 밤이었습니다. 또한 430년 동안 종살이했던 이집트에서 비로소 자유를 얻는 자유의 밤이었죠. 우리 함께 31절과 32절 말씀 저희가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아멘. 그동안 내가 성찬시켜야 되는데 큰일인데요. 그토록 완악했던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말합니다. 떠나라. 이스라엘 자손도 어린 양도 소도 다 데리고 떠나라. 그리고 나를 위해서 축복하라 라고 말합니다. 9가지 재앙에도 끄떡 없었던 이 바로가 이제야 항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떠나가라고 할 뿐더러 나를 위해 축복까지 해달라고 할 정도로 이 이집트 왕 바로의 마음이 다 녹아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토록 완악하던 바로 왕이 하룻밤 사이에 마음이 녹아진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자유를 얻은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강해서도 아닙니다. 군대가 세서도 아닙니다. 그날 밤 어린 양의 피 덕분이죠. 문인방과 설주에 바른 그 어린 양의 피 덕분에 이 파라오, 이집트의 바로 왕은 항복했고 어린 양의 피가 그들을 죽음에서 보호했고 그 피가 바로의 손에서 이들을 건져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어린 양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훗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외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고린도전서 5장 7절은 더욱 분명하게 말합니다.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았죠. 바로보다 더 강하고 교만한 이 세상의 왕인 우리의 원수인 사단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중한 보배로운 피, 그래서 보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그 보혈 아래에서 패배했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예수님께서 건져내 구원시켜 주신 것입니다. 자유케 하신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감사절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 중 가장 첫 번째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유와 구원을 주셨기에 감사하는 것이죠. 우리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유와 구원을 주셨기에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감사의 기초이며 첫 번째 이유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 덕분에 구원을 받고 자유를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애굽왕 바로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 노예처럼 옛 습관 안에서 아직도 얽매여 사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제 나가서 자유를 누려야 되는데, 예수님 안에서 자유를 마음껏 누려야 되는데 계속해서 노예로 사는 것이죠. 어떤 분은 여전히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에 얽매여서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병이 안 나으면 어떡하지? 사업이 안 되면 어떡하지? 은퇴 후에 먹고 살 게 없으면 어떡하지? 계속 끊임없는 두려움과 부정적인 예측을 하면서 여전히 예전 습관대로 사시는 분들이 계시죠. 또 어떤 분들은 비교의식을 파라오 왕처럼 생각하면서 거기에 얽매여서 사는 분들도 계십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저 사람은 승진하고 좋은 자리에 있는데 나는 백이 없어서 그래. 줄이 없어서 그래.
어떤 분들은 과거의 상처가 파라오 왕이 돼서 과거에 얽매여 사는 분들이 계시죠. 그래, 내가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 그때 부모님만 반대하지 않았었더라면 내 삶이 이러진 않았을 텐데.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어떤 성도분들 보면 내가 옛날에 받은 그 상처들을 아직까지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계속 과거의 기억 속에 붙잡혀 사는 분들이 있죠. 엊그저께 수능을 본 학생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때 수능 최저등급만 맞췄다면. 근데 어떤 대학생들은 대학교 다니는 4년 내내 그 생각에 얽매여서 사는 거예요. 내가 이 학교 다닐 사람이 아닌데. 계속 그러면서 불평, 불만하면서 4년 동안 계속 그 학교를 그냥 그냥 억지로 다니는 거죠. 억지로. 그런데 이건 다 옛 습관들이죠. 우리를 바로처럼 얽매여서 이 옛 습관들은 우리를 자유케 하지 못합니다. 계속 낙심하게 하고 그 일로 인해서 좌절하게 하고 불평하게 하고 우울하게 하고 미래가 없다고까지 생각하게 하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이미 자유케 하여 주셨습니다. 함께 로마서 8장 2절 말씀 우리가 선포하듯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 염려, 비교의식, 열등감, 과거의 상처라는 바로왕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선포해야 됩니다. 나의 옛자는 이미 예수님 안에서 죽었다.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살았다. 이렇게 선포하고 예수님을 꽉 붙잡을 때 우리의 옛사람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고 힘이 없어 나가 떨어지고 말죠. 예수님 안에서 사는 새로운 내가 새 피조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믿으며 살 때 예수님께서는 과거의 옛사람의 습관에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시고 기쁨과 감사로 살게 해주시죠. 여러분, 감사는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날 구원하신 그 주님께 감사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 안에서 있는 첫 번째 감사의 이유며 우리의 감사의 기초입니다.
또 두 번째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축복을 주시기에 감사합니다. 함께 35절과 6절 말씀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아멘. 오늘 그 밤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430년 동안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 주인집에 가서 은을 주세요, 금을 주세요, 당당하게 요청합니다. 그때 더 놀라운 것은 이집트 사람들이 두려워서 다 떨면서 내어놓죠. 은도 받고 금도 받고 보석 다 주고 옷까지 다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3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게 하시니 이스라엘 백성이 구하는 대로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역전의 은혜가 일어납니다. 종이 주인에게 구해도 종이 주인에게 주는 것처럼 다 내어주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나를 미워하던 원수가 나를 도와줍니다. 어제까지 대적하던 사람들이 나를 축복해 줍니다. 잠언 16장 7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이게 바로 역전의 은혜죠. 요셉을 생각해 보세요. 노예로 팔려갔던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를 미워하던 형들, 죽도록 미워하던 형들이 그 앞에서 머리를 조아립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가장 위대한 총리가 됩니다. 그를 죽이려던 사람들이 다 사자굴에서 죽게 됩니다. 고아였던 에스더가 페르시아의 왕후가 되어 민족을 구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려던 하만은 오히려 참수되어 죽임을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게 하시면 이러한 역전의 은혜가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많은 재물을 주셨을까요? 단순히 부자로 만들려고 하신 것입니까? 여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430년 동안의 품삯을 주신 것입니다. 그들은 430년 동안 애굽의 노예로 무보수로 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수고를 보상해 주시는 거죠.
또한 광야 생활을 위한 준비물입니다. 광야는 40년의 긴 고난의 여정입니다. 그들에게 따뜻한 옷이 필요하죠. 그래서 옷을 달라는 대로 다 주는 거죠. 명품 옷 달라 그러면 다 주고, 바바리 코트 달라 그러면 다 주고, 밍크 코트 달라 그러면 다 주고, 예. 하나님이 옷을 입혀주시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예배하는 성막을 짓기 위함이죠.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5장부터 예배하는 성막을 지으라고 하죠. 그때 필요한 금, 은, 보석, 이 옷감들이 다 필요한데 이것을 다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들의 신분 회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제까지 종이었던 이들이 자유인으로서 이제 애굽인과 동등하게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는 종이 아니다. 이제 자유인이다. 나의 사랑하는 백성이다. 나의 자녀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제 자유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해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주신 축복을 한번 세어보시죠. 오늘 아침 눈을 뜨게 하신 것, 생명이 있는 것도 축복이죠. 숨을 쉴 수 있는 건강, 이것도 축복입니다. 쉴 수 있는 집, 먹을 수 있는 음식, 입을 옷, 이것이 모두 생각해보면 넘치는 축복입니다. 당연한 게 아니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노예는 자유롭게 쉴 수도 없고 마음껏 먹을 수 없고 옷도 입을 수 없습니다. 생각해보면 집이 있어도 집에 있지 못해 병원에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음식이 있어도 입맛이 없어서 먹을 수 없는 분들이 있죠. 옷이 있어도 돈이 있어도, 옷이 있고 돈이 있어도 옷을 입을 수 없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배드릴 수 있는 교회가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이죠. 예배 때마다 우리는 맨날 그 메시지를 듣잖아요. 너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다, 딸이다. 내가 너를 보배처럼 존귀하게 여긴다. 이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메시지 아닙니까? 우리의 자존감을 세워주시고 영생의 축복으로 아무리 암 말기에 있어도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생의 축복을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4절 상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올 한 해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주신 축복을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가진 축복이 얼마나 많은지요. 무엇보다 여러분을 하나님의 귀한 보배로 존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매일마다 넘치는 축복, 그 은혜를 누리시는 분들 하나님께서 역전의 은혜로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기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즉 이 야곱의 다른 별명이 이스라엘이죠. 이 야곱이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간 지 430년 만에 몇 명이 나왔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함께 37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아멘. 이스라엘 자손이 장정만 60만 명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녀들과 아이들, 노인들까지 다 치면 200만 명 정도 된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시죠. 야곱이 가나안 땅에서 430년 전 70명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왔습니다. 한 가족 인원이 70명밖에 안 됐어요. 근데 430년 후에 몇 명이 됐다고요? 200만 명이 된 거예요. 200만 명. 장정만 60만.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5장에서 하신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같이 내가 너희 자손을 번창하게 하여 주겠다. 430년이면 10대를 넘어가는 긴 세월이죠. 이스라엘 자손들은 400년 가까이 강제노역의 고생 속에서 너무 힘들다고 부르짖었습니다. 그 약속을 잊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우린 그냥 노예로 죽을 거예요. 언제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 매일마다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400년 동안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는 것이죠. 압제와 고난 속에서 오히려 이들은 풀뿌리처럼 강해졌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마침내 이들을 애굽 땅에서 자유케 하여 주셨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과 14절 말씀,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야곱, 이스라엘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놀랍죠. 우리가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아멘. 아브라함 때는 그때 출애굽 때보다 500년 전입니다.
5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성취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정확합니다. 하루도 빠르지 않고 하루도 느리지 않습니다. 정확한 그날에 하나님의 타이밍에 이루어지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우리의 삶에 이루실 약속들이 있죠. 자녀의 구원, 부모님의 구원, 질병에서의 있는 치유, 사업의 회복, 청년들은 나의 배우자는 언제 만나나 배우자를 만나는 일들도 있겠죠. 아마 이것들을 기다리면서 430년만큼 길게 보이기도 할 것입니다. 어제 저희 막내 아들이 밤늦게 갑자기 나간다는 거예요. 왜 갑자기 나가냐, 이 밤에. 그때 물으니까 후배를 위로하러 간다는 거예요. 수능 시험을 이번에 후배들이 봤는데 수능 최저 등급을 못 맞춰서 원하는 학교에 못 가서 너무 세상이 무너진 것처럼 낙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나가서 나도 수능 최저 등급을 못 맞춰서 원하는 학교에 못 갔으니 내가 위로해줘야 되겠다 하면서 또 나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서 이 자기 얘기들을 전화로 저희 막내가 하는 거죠. 얼마 전에 CCC 학교 동아리의 선배들, 친구들과 감사의 제목들을 나누는데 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 아이들이 다 여기는 내가 들어올 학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나의 실력은 더 높은 학교를 갔어야 되는데 최저 등급을 못 맞춰서 여기 왔다고 했다고 얘기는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들이 다 이렇게 고백하더래요. 수능을 못 봐서 들어왔는데 그래 돌이켜보면 CCC에 들어가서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으면 어떻게 했을까 하면서 모두 다 또 감사를 하면서 다 나눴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의 수능이 인생의 첫 발걸음입니다. 내 뜻대로 안 되는 처음 시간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어떨 때는 그 시간이 430년처럼 긴 시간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주님은 그 가운데 일하여 주십니다. 내가 생각하는 시간표와 하나님의 시간표가 다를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시고 그 약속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60장 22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이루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미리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한 약속을 속히 성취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감사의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와 구원. 두 번째, 넘치는 축복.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약속의 성취. 이것이 우리의 감사의 이유며 우리의 감사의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감사가 완성되고 성취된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다 하나님께서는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넘치는 축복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함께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저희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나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께서 예수님 덕분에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것이죠. 자녀 삼아 주신 그 주님께서는 우리에 있는 모든 삶의 고난과 어려움이 있는 모든 시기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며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다시 오신다는 주님의 약속이 있죠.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이것이 우리가 감사해야 될 진정한 이유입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면 건강하고 가정이 평안하고 형통하고 먹고 살만한 것들도 물론 하나님께 주시는 감사의 제목이죠. 하지만 예수 안에서 누리는 구원과 자유, 넘치는 축복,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 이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상황과 관계없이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감사의 기초며 감사의 이유죠. 이스라엘 백성은 430년 만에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택정하여 주셨고 이 예배의 자리에 지금 우리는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함수로 넘치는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것이죠. 다가오실 그 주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매일마다 소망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감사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